울면 안 돼.
오늘은 샹그리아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. 제철 과일 넣어주시면 좋고요. 레몬, 라임, 사과, 저 오렌지 대신 귤로 대체할 거고요. 파인애플도 좀 있어서 파인애플은 미리 좀 다듬어 놨습니다. 재료가 있는 제철 과일들 넣으시면 되고요. 레몬을 먼저 끝에 부분을 앞뒤로 잘라 주시고요. 또 여기도 살짝 이렇게 잘라주시면, 이렇게 좀 잘라주시면, 고정이 잘 돼서 슬라이스가 좀 편하고요. 4등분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잔에다가 이렇게 과일도 몇 조각 같이 넣어주면 더 맛이 더 좋죠. 라임도 동일하게 앞부분 잘라주고, 라임은 좀 사이즈가 작아서 슬라이스한 거를 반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도 깨끗하게 씻어서, 씨를 넣어주시면 안 되니까, 보통 잘라서 씨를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손 조심하시고요. 슬라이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오렌지를 넣어주시는데 레몬 오렌지는 보통 필수로 많이 들어가시는데 오렌지 대신에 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오렌지 주스로도 대체를 하세요. 이렇게 넣으시면 숙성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니까 반절씩만 잘라주면 귤도 따로 좀 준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좀 손님이 좀 많이 오시는 관계로 양이 좀 큰 겁니다. 한 4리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유리로 된, 깨끗하게 씻은 유리로 된 용기에 과일을 먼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는 상관없고요. 저는 사과부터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파인애플, 레몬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귤을, 지금 중간에 좀 날아갔는데요. 와인, 집에서 요리 와인으로 사용하는 와인을 500ml, 750ml 와인인데 한 3분의 1 정도는 요리할 때 사용을 하고 한 500ml 정도가 남았는데요. 500ml 와인을 넣고 오렌지 주스도 꿀 2스푼 정도 타셔서 오렌지 주스도 500ml 동수로 넣습니다. 와인 500ml, 오렌지 주스 500ml를 넣은 상태고요. 보통 당분은 사이다나 이 오렌지 주스 안에 당분도 있지만 저는 꿀을 한 2스푼 정도 살짝 가미했습니다. 전체 용기의 3분의 1이 과일, 나머지 3분의 1이 와인, 또 나머지 3분의 1이 오렌지 주스인데요. 저희는 좀 도수를 좀 낮춰서 좀 라이트하게 먹기 위해서 물을 500ml, 그러니까는 와인 500, 오렌지 주스 500, 물 500 이렇게 해서 3분의 1씩 섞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먹기 직전에 숙성시키시고 나서 먹기 직전에 탄산수만 넣으시면 맛있는 샹그리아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한 6시간 정도 숙성을 차가운 곳에서 숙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람아, 한잔해.
어때? 잘 숙성이 됐어?
아, 수영하시는 기분이에요. 뭐래?
아, 나 진짜. 야, 진짜.